지난주에 임원과 전행위원들이 먼저 모여서 조직을 했습니다. 이 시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회장의 김완겸 장로님, 상임회장의 손원재 장로님, 사무총장의 김기현 장로님, 상임총무의 백장현 장로님, 서기의 윤장섭 장로님, 부서기 이준호 장로님, 회계의 백종천 장로님, 회의록서기 남기덕 장로님, 특별위원장 대외협력위원장 주홍동 장로님, 사회복지위원장 이상철 장로님, 북한선교위원장 김성대 장로님, 해외선교위원장 배원식 장로님, 농어촌위원장 이용각 장로님, 군선교위원장 조병규 장로님, 감사는 오윤택 장로님, 실무회장에는 각 노회 추천을 받아서 받았는데 지금 발표할까요? 차기 임원회에 맡겨서 실무회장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총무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전행위원회 결과를 보고드립니다.
보고한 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가면 해주세요. 예. 아니면 아니라고 해주세요. 통과했습니다.